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여긴 가로수가 아, 무궁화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는 가로수가 다 무궁화입니다. 무궁화. 잠깐 퇴근하고 퇴근하고 잠깐 왔습니다. 아, 금 좀 구경하고 갈까 해서. 아, 탐사 왔습니다. 퇴근하고. 아, 여긴 마름이 있고, 아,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마름이 좀 있어요. 근데 지금 물이 별로 없습니다. 탐사하기 딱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바지 입고 쓰레빠 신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내과에. 오늘은 자, 직분사로 한번 해보렵니다. 근데 제가 아, 이 직분사가 여기 스위치도 있지만 스위치도 있죠. 어, 전원 스위치. 그 다음에 이걸 제가 아, 예전에 그 선배님들이 그 장착을 했던 그 그분이 누군가 모르겠습니다. 유튜브 하시는 분인데 멋진 멋진 사금님인가? 그분이 아마 이런 타입의 어, 장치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예전 영상에 그렇게 했고, 아, 여기에는 아, 업데이트된 그 물, 물 빨리 빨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아, 특별한 건 없어요. 오늘 이걸로 저는 이제 슬루이스가 제가 그동안 쭉 썼던 슬루이스입니다. 그동안 쭉 썼던 슬루이스를 사용을 할 거예요. 요즘 보면 아, 이 직분사로 기존에 쓰던 장비들 처분한 분도 있고 이걸로 어, 전용 탐사로 이렇게 하십니다. 메인 탐사로. 아, 빌지는 안 쓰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판매를 해버리시는 분도. 그래, 저는 이제 이걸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오늘 또 사용을 해보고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뭔지 한번 또 보렵니다. 반바지 입고 슬리퍼 신고 탐사하기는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항상 드라이 슈트나 L슈트를 입고 했었는데 오늘은 좀 해봐요. 여기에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일단 좀 편한 건 있습니다. 편한 건 있고, 뭐 일단 흙도 나와요. 감을 못 잡겠네, 이 바닥을. 모래 사갈만 빨아서 금이 나오려나 해봐야죠. 이 동네는 아, 바닥에 금은 있습니다. 있는데 음, 탐사를 예전부터 많이 했었고 현대인들이. 그래, 지금은 예전 같지 않죠. 어떻게 보면 또 속된 말로 그렇죠. 폐광이라고. 예. 근데 폐광인데도 가보면 또 할 자리가 있습니다. 자, 물이 적으면 적은 대로 할 자리가 있고, 물이 많으면 그동안 물이 없어서 못했던 그런 자리를 공략을 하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죠. 아, 원래 한쪽만 홈이 있는데 홈이 한쪽만 있습니다. 모닥 홈인데 한국제기. 그래서 이쪽을 드릴로 저는 팠어요. 왜? 그래, 모닥 결선이 잘못되면 현장에서 바로 반대로 꽂으면 됩니다. 돌려서. 그래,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아, 정회전을 시키고 역회전을 시켜봐요. 어떻게 되는지. 무조건 압이, 압이 무조건 좋다 해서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압이 뭐 우리가 금을 빠는 거 뭐 그런 거는 적당한 압이면 다 할 수 있어요. 뭐 금이야 보여주겠죠. 많이는 못 봐도 짧은 시간이니까. 뭐 그 눈에 확 띄는 게 하나 있습니다. 많이는 안 보여줍니다. 지금 많이는 안 보여주는데 눈에 확 띄는 게 하나 있어요. 예, 보시면 아, 여기 예, 예, 얘 있죠? 얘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만들 때 스프링이 없어 가지고 아, 스텐 철사로 스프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면 구멍이 원체 커 가지고 여기 돌 빼내기가 쉬워요. 여기 제가 지, 이거는 제가 업데이트를 한 겁니다. 이거는. 아, 여기는 이게 황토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빨아봐야죠. 딱딱해요. 딱딱해. 아, 호미로 긁기도 힘들고 드라이버로 제껴가면서 빨아봅니다. 일단은 빨았으니까 한번 해봐야죠, 패닝을. 어, 빌지에 계속 사용하는 이 슬루이스입니다. 뭐 그냥 그걸로 그냥 해요. 그 슬루이스로. 자, 퇴근하고 아, 직분사로 제가 아, 탐사를 해봤습니다. 근데 압은 참 좋아요. 압은 참 좋고, 제가 빌리를 쓰다 이걸 쓰면은 또 약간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어요. 헷갈릴 때가. 그래 지금 여기 바닥은 저렇고 뭐 금이 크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금이 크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예. 퇴근하고 잠깐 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 보여줍니다. 이 정도. 힘들이지 않고 잠깐 했는데 이 정도 보여줘요. 오늘 하루 종일 하면 그래도 뭐 갈비값은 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가넷도 하나 있고 지금 이렇습니다. 많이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에 퇴근하고 와서 어, 뭐 고추씨 많은 것도 있고 밥 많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지금 이래요. 뭐 아무튼 압은 좋습니다. 압은 좋고 아쉬운 게 뭐냐, 일단 공기가 들어가면 금방 다시 못 빤다는 거, 빌지하고 차이점이 있어요. 빌지하고. 네, 빠는 건 역시 압이 좋기 때문에 금방금방 빨아댑니다. 어, 저는 사실 오십 밀리미터에 이 손이 길이 들여져 가지고 어, 육십 밀리미터를 이렇게 크게 잡으면은 좀 부담이 가요. 그래서 저 위에, 어, 위에를 얇은 데를 잡고 해야 되는데 또 그것도 또 마땅치가 않아요. 제가 해보니까 저는 그냥 오십 밀리미터만 이렇게 맨날 이렇게 조그마한 거 잡고 그냥 내둘렀는데, 어, 이거는 지금 이렇습니다. 여기에, 어, 이렇게, 이렇게 마중물을 바로 넣어주면 바로 압이 차가지고 바로 올라갑니다. 바로 올라가고, 아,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음, 스위치가 있고, 여기에 스위치가, 온오프 스위치가 있고, 음, 흡입구는 이렇게 생겼고, 제가 이거는 제가 직접 어제 할 일 없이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토출구가 어마무시하게 커요. 이걸 딱 열어버리면, 이걸 탐사하면서 <clears throat> 이렇게 탐사하면서 이렇게 딱 열면 됩니다. 딱 열어버리면 여기에 거-, 압이 거의 없어요. 워낙 이게 구멍이 커가지고 여기에 그래 돌 빼기가 참 쉽습니다. 압이 강하면 여기에, 여기에 돌이 끼면 참 빼내기 힘들어요. 빼내기 힘든데, 아, 제가 좀 편리를 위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탐사하다, 이렇게 탐사하다가 뭐 이렇게 하고 돌 빼내면 되고 이렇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어, 제가 정회전 역회전을 시켜봤는데 뭐 앞 차이는 어느 정도 있겠지만 크게 이렇게 차이가 없었어요. 크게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앞 차이가. 어, 이렇게 나오고 물량은 물량은 이렇습니다. 지금 물량은 이렇고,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탐사를 했고, 그 다음에 끄고, 이거를 저는 항상 그랬죠. 아, 여기를 어, 드릴로, 여기를 드릴로 파가지고 지금 제가 판 자리에 끼웠습니다. 근데 이쪽도 원래 홈이 있어요, 여기에. 근데 지금 이제 이쪽으로 한번 끼워 볼게요. 이쪽으로 끼워서, 이쪽으로 끼워서 한번 돌려 볼게요. 이쪽으로 끼워서 물량이 어떤가? 아까보다는 좀 약하죠. 이게 지금 역회전하는 겁니다. 역회전, 역회전, 역회전. 근데 압은 이것도 좋아요. 제가 해보니까 압은 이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압은 역회전을 시켜도, 야, 처음에 처음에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역회전을 시켜가지고 처음에 했습니다. 처음에 처음에 역회전을 시켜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압은 좋아요. 압은 예, 압은 좋습니다. 역회전을 시켜도. 디씨 모타는 정회전, 역회전을 시켜도 <clears throat> 모다가 버린다든가 탄다든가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디씨 모타의 어, 특성이고, 반대로 돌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없는데 단지 어, 이제 압이 약하고 세고 이제 그런 차이인데, 사실은 지금 이렇게 반대로 돌려도, 그런 임펠러가 반대 방향으로 돌죠. 반대로 돌려도 압은 상당히 셉니다. 이게 압은 아, 지금 상태가 그래요. 아, 지금 물 나오는 게 이렇고, 아까보다 약하죠. 물 나오는 게 아까보다 약한데, 다시 또 꽂아 볼까요? 반대로. 자, 이 방향에서 꽂았으니까 다시 돌려서 이 방향으로.
어, 압이 훨씬 정회전을 시키면 압은 엄청나게 세져요. 아, 요동을 칩니다, 얘들, 얘가. 근데 역회전을 시켜도 금 빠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압이 역회전을 시켜도. 근데 지금 정회전을 시키면 요동을 쳐요. 요동을. 요동을. 엄청 셉니다. 정회전을 시키면 세고, 물론 역회전을 시키면 임펠러가 반대로 도니까 뭐 이렇습니다. 뭐 탐사하는 데는 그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고 잘 빨고, 뭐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요즘 이 직분사로 어 메인 탐사를 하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더라고요. 아, 이걸 그 보조로 쓰는 게 아니고, 물론 보조로 쓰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제가 하루 종일 이 직분사로 탐사하는 분들을 봤었고, 그 다음에 어느 분들은 또 빌지 팔아버리고 이걸로 탐사를 하신답니다. 어, 그 자기들의 선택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를 못해요. 뭐라고. 그럼 오늘 그나마 이거라도 보고 갑니다. 짧은 시간에 와가지고 퇴근하고 이렇게 이거라도 보고 가요.